오늘은 제가 워크샵에 가는 날입니다. 강원도로 가기 때문에 아침 일찍 출발을 해야 돼서 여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뜻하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스키장 간다고 패딩 신발을 사서 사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워크샵 브이로그입니다.
북한에서 오신 거 진짜?
<laughs> 워크샵 브이로그.
여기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 오, <laughs> 뭐야.
어, 갈래, 갈래비였어요?
어, 텐션. 안녕하세요.
먼저 눌러주세요.
오, 영택쌤 잘생기게 나오는데요?
그럼 원래 못생겼다는 뜻인가요? 지금 그 말 무슨 말이에요?
오, 멋있게 나옵니다.
아, 지금 약간 기만하는 기만하는.
멋있게. 오, 오케이, 갑시다. 몇 시간 걸렸죠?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두 시간 반 만에 휴게소를 왔습니다. 휴게소 하면 우동 아닙니까?
휴게소 하면 미역국.
아, 근데 미역국은 조금.
찜질방 아닙니까, 미역국?
와, 여기가 지금 스키장이다. 와.
뭐라고요?
아, 스키장 온 것 같아요, 지금.
루틴이.
근데 기찬쌤 죽어도 안 들어가실 것 같긴 해요.
절대 안 들어갈 거야. 여기서 막힐 것 같아.
<laughs> 근데 뭔가 그러면서 빠뜨리면 또 체념하고 나올 것 같아. 빠지에서 그랬던 것처럼. 아, 이러면서 <laughs> 나오실 것 같아. 빠지에서도 막, 아, 이제 더 이상 안 타야지 하면서 또 체념하면서, 아, 그래도 타야죠.
맞아 맞아.
근데 난 죽는 줄 알았어. 넷이 그 이렇게, 이렇게 빠질 때.
근데 이게 한번 갑자기, 갑자기 훅 빠지니까.
맞아. 요 요한테 못 봤잖아.
네, 못 봤어요.
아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장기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갑자기 훅 이동하는 느낌이야.
오. 오. 그 영상 있나?
있어요.
안
렌탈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다.
오, 맞춰 입으니까 멋있네요.
오, 진짜 괜찮다.
네, 엄청 깨끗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오늘 웜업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 웜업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어머 어머 했는데 했는데 뭐
아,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렌탈샵에서 장비랑 옷 다 빌리고 이제 슬슬 출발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스키는 되게 오랜만에 타서 이거 스키 타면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헬멧도 좀 꺼내고 장갑도 꺼내야겠다. 영택쌤, 저는 어떤가요?
제 눈 안 보이죠?
오, 멋있어.
멋지십니다.
오!
와!
어떻게 간다고요?
바로 그냥
어떻게 해요?
금잔디. 금잔디다. 금잔디. 금잔디.
허벅지에 힘을 줘.
오고 있어? 오고 있는 거야?
<laughs> 갑시다.
또 넘어질 때 어떻게 넘어지는 방법이 있지 않아요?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그렇지. 넘어지는 연습 해야 돼요. 넘어갔다 일어나는 연습.
근데 그 이 폴을 어떻게 해요, 넘어질 때?
폴은, 폴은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계속 잡고 있어야 돼.
던져?
던지면 안 되지. <laughs> 던지면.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쌤 일어날 때 이 방향으로 일어나지 말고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 기철쌤. <laughs> 어, 내려오세요. 자, 기찬쌤. 금잔디네. <laughs> 속도를 못 맞추겠대요. <laughs> 기찬쌤, 이렇게. 기찬쌤, 이렇게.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다리 힘줘, 다리 힘줘. 다리 힘줘. 바깥쪽으로 더 밀어. <laughs> 상체를 세워야지, 상체를. 상체를 좀 세워줘야 돼요, 그리고. 너무 내가 앞으로 숙이니까 속력이 더 붙는 거야. 스쿼트 하듯이 중심 잡고, 스쿼트 하듯이, 스쿼트 하듯이. 무릎 살짝 구부려요. 어. 자, 무릎 살짝 구부리고, 어. 상체 딱 중심 잡아야지. 무릎 구부리고.
아,
어, 상체 약간 앞으로, 약간 앞으로. 어, 스키 되게 오랜만에 타는데 어렵네요, 스키도. 기찬쌤, 스키 다시는 안 타요?
네. 진짜 내 인생의 마지막이야 이제.
오, 진짜 잘 나온다.
하나, 둘, 셋.
됐어. 포토타임.
짝짝짝
<laughs> 메뚜기 아니에요?
아니 아니.
<laughs> 여기 뭐야?
거미지거든.
간식이 왔습니다. 이거 아시죠?
오, 유튜버다.
오징어링.
오.
왜냐면 저는
근데 그 이... 아, 눈 너무
저희 시장으로 가는 거죠, 이제.
속초 광장시장.
시장 가서 먹을 거 사고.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재밌네요. 와, 미쳤다. 와, 국물 미쳤다.
물.
어우, 진짜 맛있게 나온다.
태현쌤은 몇 시간 몇 시간 잤나요?
자! 저요? 일곱, 여덟 시간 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쌩쌩하구만.
네. 차! 자, 이제 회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녹초가 된 기찬쌤. 괜찮으세요? 한 손엔 만석 닭강정을 들고.
아, 이거 들고 있는 내가 너무 싫어 지금.
기름은 여기 있습니다.
태현쌤 유튜브 컨셉 뭐예요?
그냥 여러 가지.
저도 몰라요. 그냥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냥 하는 거예요. 콘텐츠 사실 방향성 잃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번째 게임은 텔레파시 게임인데요.
텔레파시?
네.
오.
자, 설명해드릴게요. 제가 제시어를 하나 드릴 거예요.
식은죽 그거예요 이게?
제가 예를 들어서 수박 이렇게 드렸어요. 그러면은 뭐 수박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세 명이서 동작이 맞아야 돼요.
뭔데 뭔데?
그 단어를
만약에
아, 그 동작이 맞아야 돼?
네, 그쵸.
맞아요.
우리 무조건 맞지.
자, 그러면 현지팀부터 일어나셔, 일어나셔서 준비할게요. 제시어는 총 열 개 드릴 거예요. 열 개. 열 개 드릴 거고 누가 더 많이 하는 거에 따라서 점수를 매길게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네.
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준비 시작.
우리가 이겨. 이거 무조건 우리가 이겨.
콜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낚시 하나 둘 셋. 땡. 등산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수영 하나 둘 셋. 어, 잠깐, 잠깐, 애매한데? 애매한데?
네.
잠깐만 잠깐만 두 분은 자유형이었죠? 현지쌤 약간 평형 아니었어요? 아, 그러면 좀 애매하니까 다른 거 하나 할게요.
동작하고 스탑, 동작하고 스탑 할게.
동작하고 스탑. 오케이.
어.
그럼 이거 뺄게요 일단.
바로 내지 말고.
자, 토끼 하나 둘 셋 스탑. 오케이. 바이올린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셀카 하나 둘 셋. 오케이.
근데 좀?
야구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텔레파시 하나 둘 셋.
뭐야, 디즈니.
아니야.
내가 내 손.
아이스크림 하나 둘 셋. 노래방 하나 둘 셋. 자, 가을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끝. 게임에 너무 감명을 받으신 것 같은데? 자, 엠지팀 준비됐나요?
네.
오토바이 하나 둘 셋. 오케이. 비둘기 하나 둘 셋.
왜 왜 왜 왜? 뭘 뭘?
기찬쌤 이렇게 할 때 영택쌤 코 맞았어.
팬케이크 하나, 둘, 셋.
뭐야? 뭐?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아, 근데 너무 너무 팬티라고 들렸어.
아, 이거 뭐야? 이게 나 진짜 처음에 팬티 뭐야? 이러다가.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했다.
다시 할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다시 갈게요. 군인 하나, 둘, 셋.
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더 웃긴 거. 근데 좀 요염했어.
자, 산타 하나, 둘, 셋.
오!
호랑이 하나, 둘, 셋. 자, 거저먹기 갑니다, 진짜. <clears throat> 나비 하나, 둘, 셋.
우리가 이겼다. 아니, 나비 왜 이렇게 커?
한국 하나 둘 셋. 양궁 눈물 하나 둘 셋.
근데 어차피 이거는 연습 게임이잖아.
자, 가, 자, 갑니다.
에이, 에이.
자, 드라,
이브.
알레, 파인, 코카, 고객, 아프,
스카. 애플. 콜라. 만족.
치마. 어, 왜, 왜, 왜?
땡땡땡, 바이,
시클? 어.
샌드, 해봐,
위치.
락이 소.
다이,
이겼다, 이겼다 생각했어.
다이어트, 다이어리, 다이소.
아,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바나나 해주면 나로
되는 거잖아요.
나에서.
시작되는 단어를 하면서 그 나비.
어.
액션 끝말잇기 시작. 바나나.
아, 이렇게 다시.
아, 말도 안 되는 거야.
액션 끝말잇기 시작. 제주도.
도루 아십니까?
이거 돼요?
여러분 지금 열두 시 육 분입니다. 열두 시 육
와, 근데 진짜 지금 체감온도 장난 아닌데?
분. 영하 일 도면 따뜻한 거예요, 강원도는. 제가 영하 이십구 도까지 체감을 해봤으니까.
그러면 그냥 지금 진짜 뭐 해수욕을 하겠네?
어, 저는 기대돼요, 지금.
진짜 할 거예요? 아, 나 진짜 뭘 별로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아예 진짜 할게요. 제가 베푼 말입니다.
그거 그럼 안경 주시고 외투 주세요. 오! 나 줘, 나 줘. 안경 어딨어?
안경 그 주머니 안에 있어요. 자, 여기서 먹겠습니다. 갔다 옵니다.
바지는?
바지는 입겠습니다. 갔다 옵니다, 진짜.
미쳤어, 미쳤어! 소감, 소감! 소감, 소감! 소감! 소감!
오주세요, 오주세요.
오사스 소감.
아, 이십오 년 화이팅!
소감. 어, 뭐라고요?
이십오 년 화이팅! 아, 여기 쉽다. 와, 진짜 멋있다. 아, 저희가 세계 육 대 마라톤에 도전할 겁니다. 첫 번째 행선지는 도쿄.
도전!
그래서 아마 영택쌤과 이제 좀 자주 뛸 것 같아요. 저희의 도전을 같이 지켜봐 주시죠.
주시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숙소 들어가서 좀 휴식 좀 하다가 남은 일정 잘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